자, 이 학년 삼십일 번. We might forget an anecdote, anecdote about a stranger. 우리는 이방인, 낯선 사람에 대한 일화를 까먹을지도 모른대. 자, 우리 forget 나온 김에 remember, forget 또 뭐 있었지? 후회하다, regret. 이런 애들은 뒤에 to 부정사 나오면 미래를 나타낼, 미래를 까먹는 거. ing 나오면 뭐야? 과거에 있었던 일을 까먹는 거. 이거 기억나지, 얘들아? 자, 우리는 이방인에 대한 일화를 쉽게 까먹을지도 모른대. Because 왜냐하면 it makes few connection. 그것이 연결을 거의 만들지 못하기 때문이래. 뭐에? 이미 존재하는 우리의 연관, 연관성과 즉, 즉 우리랑 별로 연관성이 별로 없기 때문에 딴 사람 얘기는 금방 까먹을지도 모른다는 뜻이겠지. A few 하면은 약간인데 few 하면은 거의 없는 거겠지. 그치? 연관성이 거의 없기 때문에 까먹는데. But 그러나 we won't forget a piece of gossip about our cousin. 우리는 우리 사촌에 대한 가십, 소문이지, 그치? 한 조각의 소문도 잃어버리지 않을, 까먹지 않을 것이라는 얘기야. 왜 그럴까? 관련성, 연관성이 많이 있기 때문에 안 까먹겠지, 그치? 자, there's 저기 보자. 여기 보면 사촌과 사촌과 이방인에 대해서 서로 비교하면서 연관성 있는 사람 없는 사람을 구분지어 가지고 잘 기억나고 안 나고를 대비해서 설명하고 있지, 얘들아. 자, there's one complex network. 자, there is there라 뭐뭐이 있다는 뜻이야. 하나의 complex 복잡한 네트워크가 있대. 어떤 거? That is larger and quicker to access than all others. 모든 다른 것보다 접근하기에 훨씬 더 크고 더 빠른 복잡한 네트워크가 있대. 그게 뭐야? 그 복잡한 네트워크가 셀프, 자기 자신, 자아, 자아 말하는 거야. 그게 나한테는 딴 사람과는 연관성 없고 사촌보다도 더 연관성 많은 게 뭐야? 내가 나 자신이랑 제일 연관성이 많겠지, 그치? 자, 그럼 내 얘기는 잘 까먹을까? 안, 안 까먹을까? 안 까먹겠지, 그치? We've been thinking about ourselves in our whole lives. 우리는 우리 전체 인생에서 우리 자신에 대해 have been ing 현재 완료 진행형이지. 과거부터 현재까지 쭉 이어져 왔는데 지금도 진행 중이란 얘기야. 우리 자신에 대해서 일생 동안 계속 생각해 왔대. In fact, 사실 there were entire years, 전체 해가 있대. During junior high, junior high가 middle school이야, 얘들아. Junior high school. 즉 뭘까? 중학교 다니는 동안에 뭐 하는 시간? When we weren't capable of thinking about much else. 자, be capable of 하면 할 수 있는 can이랑 똑같아. be 뒤에 not 붙었어. 그럼 할 수 없는 can't가 되겠지, 그치? 우리는 생각할 수 없대. 우리의 다, 다, 우리 많은 것에 대해서 생각할 수 없는 해가 있었대. 중딩 때. 중딩 때 우리 자신에 대해 많이 생각할 수 없는 시간이 있었다는 뜻이야. 자, be capable of 할 수 있는 can, be not이야. 뭘까? can't 바꿔 쓸 수 있는 거. 또 한 가지 of가 전치사라 명사가 필요해서 ing 붙는 거.
주의할 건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 생각할 수 없었던 때가 있었다. 여기서 years를 꾸며주는 거가 되겠지. when절이. So 그래서 if a new piece of information has something to do with us. 자, 여기 하나 보자. Have to do with 무엇 무엇과 연관된 이란 뜻이지. 그치? Something 약간 연관된 거야. Nothing to do with 하면 뭘까? 연관 없는 거 하면 되겠지. Everything to do with 하면 전적으로 연관되겠지. 그치? 자, 우리 자신과 조금 약간이라도 연관된 정보가 있다면 이란 뜻이야. 어떤 정보가 어떤 정보가 우리 자신과 연관이 있다면 it will be more easily and thoroughly processed. 그것이 그 정보 받아주는 거겠지, 그치? 그 정보가 그 정보가 will be easily 쉽게 쉽게 더 쉽게 그리고 thoroughly 더 완전히 더 철저하게 process 처리될 거라는 뜻이야. be 피피 수동태 되겠지, 그치? 자, 일단 여기 어법 한번 살펴보자. if 시간이나 조건의 부사절에서는 미래 대신 현재 쓴다고 했었었지. 그래서 has 쓴 거. 저기 조건들은 여기서 끝났으니까 뒤에는 미래 써도 돼, 얘들아. 자, 우리와 조금이라도 연관이 있으면은 뭐 더 쉽게 그리고 완전히 철저하게 처리될 거래. It hits even closer to home. 자, 그것은 hit 타격한대, 때린대. even 훨씬 더 가깝게, 집보다 훨씬 더 가깝게 타격을 한다. 뭔 얘기일까? 집보다 훨씬 더 가깝다는 뜻이겠지, 그치? Than our actual home. 우리 실질적인 집보다 내 자신은 실질적인 집보다 훨씬 더 가깝다는 얘기야. 더 가까운 존재라는 뜻이겠지, 그치? 자, 여기 하나 보자. 비교급 than 나왔어. 여기에 뭐야? 대동사 쓸 거야. 뭐 our actual home hits가 생략된 거겠지, 그치? 앞에 일반 동사가 있기 때문에 만약에 대동사 쓴다면 does 써야 되는 거 주의해야 돼. We can take a vacation away from our home. 우리는 집으로부터 떨어져서 take a vacation 휴가를 갈 수 있대. But 그러나 not from ourselves. 우리 자신으로부터는 휴가 갈 수 없다는 얘기겠지, 그치? 저기 보면 우리가 누구로부터? 우리 자신으로부터, 즉 주어랑 목적어가 같기 때문에 여기 재귀대명사만 써야 돼. 여기 us라고 쓰면 안 돼, 얘들아. 주어랑 목적어 같을 때 또는 주어랑 보어가 같을 때 목적어랑 보어 자리에 항상 뭐 써야 돼? 재귀대명사만 써야 된다고 했지? The most effective communicators. 자, 가장 효과적인 의사소통자들은 find way, 길을, 방법을 찾는데 뭐 할 방법? Make the abstract personal. 뭘까? 추상적인 것을 개인적으로 만들 방법을 찾게 된다는 뜻이야. 저기 만들 방법이니까 to부정사의 형용사적, 형용사적 용법 되겠지. 명사 꾸며졌으니까. 자, 그러면 만든데 abstract 하면 추상적인이라는 뜻도 있고 발췌본, 초록, 요약하다라는 동사로도 쓰여. 그런데 make 만든데 뭐를 만들어? 추상적인 것들을 만드는 거야. 선생님, 얘는 형용사인데 왜 목적어 역할을 했어요? 자, 우리 the 플러스 형용사는 무슨 취급? 복수 명사 취급한다고 했었지. 그치? 자, 그래서 여기 the 플러스 the, the abstract가 추상적인 것들이라는 형용사가 아니라 명사 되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자, 이런 것들을 어떻게 개인적이게 만든데 우리 ly 붙이면 될까 안 될까? 개인적이게라고 해서 안 되겠지. 그치? 목적어가 당연히 명사니까 여기 당연히 형용사 따라 나가겠지. 그렇지? 자, abstract가 추상적이냐 구체적이냐면 뭐가 될까? 반대말?
Concrete. 얘도 구체적인이라는 뜻이지, concrete가. 여기 콘크리트 벽 할 때 콘크리트 이렇게 써, 얘들아. Consider 생각해보래. 주어 없이 동사원이니까 명사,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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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명령문인 거 알 수 있겠지. 자, 또 한 가지 consider 고려해봐, 상상해봐, 가정해봐 이런 얘기 나와. 그럼 앞에 나온 뭔가에 대한 예시가 주어진다고 했었었지, 그치? 즉 요 빈칸을 요거를 뒤에 나오는 예시를 보고 찾아가면 되는 거야, 얘들아. 고려해봐. The warning 경고를 한번 고려해봐. 어떤 경고? That law schools give. 자, 로스쿨들이 주는 경고를 한번 생각해보래. 뭐 하기 위해? Motivate first year law, law student. 뭐? 자, 로스쿨 일 학년 학생들을 동기부여하기 위해 로스쿨이 제공하는 경고를 한번 생각해보래. 자, concerning, concern은 관심, 걱정, 관련되다, 걱정하다라는 명사동사 다 되는데 주의할 거. Concerning 하면 about이랑 똑같은 뜻이야. 뭐에 대해서 걱정, 경, 경, 경고하는 거야? 저 rigor of their program, 그들의 프로그램에, 프로그램의 가혹함에 대해 학생들에게, 일 학년 학생들에게 동기부여하기 위해 그들 로스쿨이 제공하는 경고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라는 얘기야. 자, 여기 보면 로스쿨이 제공한데 뭐를 목적어 빠져 있는 거 보이지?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라 생략해도 돼. 자, <clears throat> 뭔 얘기야? 우리 나는 법대 안 나서는 잘 모르겠는데 의대 같은 데 보면은 충대의대 같은 경우는 입학 인원이 선생님 다닐 때 오십 명으로 정해져 있었어. 대신 졸업하는 인원도 일 년에 오십 명까지만 졸업할 수 있어. 그런데 선생님 오십 명 들어오고 오십 명 졸업하면은 뭐 나왔던 사람 그대로 나가는 거니까 괜찮겠네요? 가 아니라 유급한 사람이 있어. F 하나라도 맞으면은 유급해. 한 학년 다시 다녀야 돼. 유급한 사람이 일 년에 한 다섯 명에서 많으면 한 열 명 돼. 우리 과장하기 위해서 한 열 명이라고 치자. 공부 힘들어서 한 일 년 휴학하다 오는 애들도 있어. 한 또 열 명 돼. 그럼 몇 명 수업 들어? 칠십 명이지, 그치? 거기에 그냥 남자들 중에 우리 의대는 재수하고 한 사람들 하도 많이 와가지고 군대 갔다 온 사람도 있어. 군대 가다 휴학 갔다 온 애들 또 한 대여, 대여섯 명, 열 명 정도 돼. 뭐 편입한 사람도 있고. 그러면 실제로 수업 인원 정원은 입학 정원은 오십 명인데 칠십, 팔십 명이 수업 들어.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나머지 삼십 명은 떠트려야 되겠지, 그치? 공부 열심히 안 하면 늘 유급해. 유급 세 번 당하면 학교에서 잘려. 쓰리고 학사 경고 세 번 받으면 잘려. 물론 재입학하면 되기는 한 번 또 세 번 할 수 있긴 한데, 자, 그 얘기하는 거야. 법대도 그런가 봐. 자, 다음 hearing that that절을 듣는 것이야. 뭐를 들어? The first year dropout 첫 해에 첫 해 dropout 잘려나가는 게 잘려나가는 rate 비율이 이제 삼십삼 퍼센트래. 삼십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라는 것을 듣는 것은 is an abstract statistics 뭘까? 추상적인 통계이다라는 뜻이야. 자, 일단 여기 한번 보자. Hearing, hearing이 주어야. 그렇지? That 열었어. 어디서 닫으라고? Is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앞에서 닫- 닫으면 된다고 했었지. 그렇지? 자, 그리고 that절을 듣는데 that절이 hear라는 동사의 목적어 역할하는 명사절을 이끌었지. 그렇지? 그러면 뒤에가 완전할까 불완전할까? 뒤에가 완전하겠지. 명사절 이끌었으니까. drop률이 is 삼십삼 퍼센트다. 완전한 이형식 문장이라 that 말고 다른 거 쓰면 안 돼. 또 한 가지 주어가 to부정사, 동명사, 관계사, 절이 주어가 되면 항상 무슨 취급? 삼 인칭 단수 취급한다고 했지. 그치? 그래서 is 오는 거야.
자, 대신 뭐라고 해야 돼? Look to your left, look to your right. 너의 왼쪽 한번 봐봐, 오른쪽 한번 봐봐. One of the three, 셋 중에 한 명의, 한 명의 너희들 중에 셋 중에 한 명이 won't be joining us. 우리에게 참가 못할 거야. Next fall, 다음 가을쯤 되는, 다음 가을에는 우리 셋 중에 한 명 사라졌을 거야. 즉 유급당했을 거야. 라는 얘기겠지, 그치? 자, 여기 보면, 자, 여기 보자. Next fall, 가을 말하는 거야. 가을. 자, 다음, 저 wake up 이런 말들이 wakes up the self, 자아를 일깨우게 된다는 뜻이야. 자, 우리는 뭐 드랍률 유급당하는 확률이 삼십 퍼센트, 삼십삼 퍼센트가 됩니다 라고 하는데 이렇게 얘기하는 것보다는 야, 네 옆에 한번 봐봐. 또 왼쪽 봐봐, 오른쪽 봐봐. 세 명 있지? 셋 중에 한 명은 다음 학기 없을 거야 라는 얘기야. 또 한 가지, 왜 다음 가을이라고 했냐면 우리나라는 봄에 학기 시작하지, 그치? 즉 서구권에서 지금 아메리카, 미국 쪽이나 유럽 쪽에서는 보통 가을에 일 학기 시작해, 얘들아. 자, 여기 하면 objective 뭐지? 객관, 아니, 아니, 객관적인 이런 뜻이지, 그치?
아, 잠깐 잠깐.
주관적인 하면 뭘 할까?
잘, 잘 모르겠는데 이 글의 요지가 뭐죠?
자, 우리가 다른 사람이랑 연관된 얘기는 잘 기억을 못해. 앞에 나왔지, 그치?
네.
왜? 관련성이 없어서.
음.
그렇지? 자, 그래서 어떻게? 만약에 우리랑 정보가 조금이라도 관련이 있으면 우리는 절대 안 까먹을 거야. 그리고 잘 처리될 거야, 정보가. 그렇지? 자, 지금 왜 그래? 우리가 집보다 더 가까운 게, 집보다 더 가까운 게 내 자신이기 때문이래. 그렇지? 그래서 가장 효과적인 의사소통자들은, 효과적인 의사소통자들이 뭘까? 내용 잘 기억나게 만든 사람들 말하는 거겠지, 그렇지? 맞니? 좀 전까지 뭔 얘기했어? 우리가 가까운 사람일수록 연관성이 많기 때문에 기억 잘한다는 얘기가 나왔지, 그치? 그 다음에 뭔 얘기가 나와서 가장 효과적인 의사, 효과적인 의사소통자들, 즉 내용이 잘 기억나게 얘기하는 사람들 말하는 거겠지, 그치? 그런 사람들은 추상적인 걸 개인적이게 만든대. 즉 남 얘기가 아니라 내 얘기처럼 만들면은 사람들이 더 기억 잘하게 만들 거란 얘기겠지, 그치? 그래서 그 얘기가 뒤에 나오는 거야. 예시가. 법대에서, 로스쿨에서 어떻게 그냥 추상적으로 얘기하는 것보다 어떻게 나 자신과 연결지어서 니들 셋 중에 한 명, 옆에 사람 옆에 사람 한번 살펴봐봐. 셋 중에 한 명 없어질 거야. 이런 얘기할 때 있지, 그치? 그 얘기해야지 사람들이 어떻게 더 동기부여되고 공부 열심히 할 거란 얘기겠지. 즉 뭐야? 연관성이 많을수록 사람들이 더 기억을 잘하게 된다는 게 이 전체 글의 주제가 되겠지. 이해됐니? 자, objective 뭐 했었지? 객관적, 객관적인, 주관적인은? 주관적인은? 그렇지, subjective 하면 돼. 자, 다음 logical 논리적인, creative 창의적인, symbolic 하면 뭘까? 상징적인 하면 되겠지, 그렇지? 심볼이 뭐야? symbol L까지만 심볼 상징이라는 뜻이지. 상징하다 하면 symbolize 하면 돼. 상징하다라는 뜻이야.